안녕하세요, 이우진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즐거운 주말 집에서 뭐 하십니까? 의약품의 제조와 GMP, 오늘은 11번째 강좌로 완제의약품 제조 및 품질관리 기준 8장 제조관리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완제의약품 제조 및 품질관리 기준 GMP 가이던스 해설 목차 중에 8번째 제조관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의 강의 순서입니다. 제조 지시 및 기록서, 의약품 제조공정관리, 세 번째로 의약품 공정관리, 네 번째로 의약품 제조 및 포장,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의약품의 반품 및 재포장에 대한 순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선 제조에 관련된 용어의 정의부터 간단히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입고와 출하에 대한 설명입니다. 입고는 의약품 제조 공정이 완료되면 생산부 쪽에서 QC의 시험 의뢰가 되며 품질 시험이 적합이 되면 제품이 생산 라인에서 창고로 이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출하는 창고로 제품이 입고된 후 이동한 제품은 출하대기 상태가 되며 생산부에서 그 완료된 제조 지시 및 기록서와 QC에서 완료된 시험 성적서가 QA로 보내져서 QA에서 검토 승인이 완료되면 출하 승인이 됩니다. 이것을 출하라고 합니다. 흐름을 간단히 보시면 생산이 완료돼서 QC 시험 의뢰가 되면 제품이 입고대기 상태가 되며 QC에서 시험을 해서 진행 후 적합 판정, 입고 승인이 나면 생산 라인에서 제품이 창고로 입고가 되죠. 동시에 출하대기 상태가 됩니다. 이 출하대기 상태에서 이제 생산부에서 완료된 제조 지시 및 기록서와 QC에서 완료된 시험 성적서가 QA로 보내줘서 승인이 완료되면 출하가 되며 출하 승인이 된 이후에 의약품이 제조소에서 유통시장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재가공과 재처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재가공은 공정 중 부적합한 의약품을 이미 확립된 제조 공정을 반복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결정화 단계, 증류 단계, 여과, 분쇄, 건조, 선별 공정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러한 재가공은 일반적으로 의약품 제조소에서 허용이 되며 바로 직전 공정으로 되돌려 제조 공정을 반복하는 것은 이미 확립된 공정만이 가능하며 필요시 영향평가 후 안정성 시험 등을 추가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재처리는 부적합품을 정규 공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처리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재처리하려면 먼저 부적합의 원인을 조사하여 재처리한 제조 단위와 원제품의 품질 및 안정성이 동일하다는 것을 입증해야 됩니다. 재처리는 원료의약품만 가능하며 완제의약품 제조 공정에서는 허용이 되지 않습니다.
다음은 분리, 구획, 구분에 대한 설명입니다. 분리는 제조용수나 공기조화 장치가 단독으로 있으면서 독립적인 건물이거나 출입구가 별도로 있어서 인동선, 물동선이 겹치지 않는 그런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구획은 벽이나 방으로 나누어져 있는 상태를 말하고요. 구분은 선이나 가벽으로 나눠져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바닥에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서 제품을 그 선 양쪽으로 구분을 해서 놓는다든지 그런 것을 말합니다. 다음은 의약품 보관 조건 형태에 따른 용어의 정의입니다. 밀봉, 기밀, 밀폐 세 가지가 있고요. 밀봉은 균이나 미생물이 들어갈 수 없는 포장 형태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무균제제가 해당이 되죠. 기밀은 수분이 침투할 수 없는 포장 형태를 말합니다. 병포장이나 PTP, 알루알루 포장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또한 밀폐는 이물이 들어갈 수 없는 포장 형태를 말합니다. 첫 번째로 제조 지시 및 기록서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조 지시서를 작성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조 지시서는 제조 공정 중에 혼동이나 착오를 방지하고 제조 계획에 따라 작업이 올바르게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작성을 하는데요. 제조 지시서는 제조기록서를 별도로 작성하지 않고 제조 지시 및 기록서로 겸용을 해도 됩니다. 그리고 제조 지시서는 제조 단위별로 발행해야 하며 제조할 때 작업원의 주관적인 판단이 필요하지 않도록 작업 내용을 가능한 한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공정별로 구분하여 작성을 합니다. 다음은 제조 지시 및 기록서의 문서 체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의약품 제조소에는 4대 기준서가 있죠. 품질관리 기준서, 제조관리 기준서, 제조위생관리 기준서, 제품표준서가 있습니다. 이 제품표준서는 제품마다 있고요. 이 제품마다의 제품 정보, 허가 이력, 시험 성적서, 규격서, 원자재 정보 이런 여러 가지 등등이 들어 있습니다. 여기에 제품 표준서 안에 제조 지시 및 기록서도 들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조 지시 및 기록서는 4대 기준서의 일부입니다. 의약품을 제조할 때는 제품의 제조 단위마다 다음 사항이 포함된 제조 기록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제조 기록서에 포함되는 사항은 제품명, 제형 및 성상, 제조번호, 제조연월일 및 유효기간, 제조 단위, 원료약품 분량, 원료약품의 제조 단위당 실사용량, 시험번호, 원료약품의 실사용량의 기준량과 다른 경우에는 그 사유 및 산출 근거를 작성을 합니다. 이때 제조 지시서와 제조기록서는 별도로 작성하지 않고 제조 지시 및 기록서를 겸용하여 작성해도 됩니다.
그리고 공정별 작업 내용 및 수율을 작성해야 하는데요. 수율 관리 기준을 벗어난 경우에는 그 사유도 기록을 해야 합니다. 또한 공정 중에 시험 결과 및 부적합된 경우에 어떤 취한 조치들도 기록을 해야 됩니다. 중요 공정에서의 작업원의 성명, 확인자의 서명, 작업 연월일 및 작업 시간, 사용한 표시재료의 시험번호 또는 관리번호와 견본, 중요 사용기계 설비의 번호 또는 코드, 관찰사항 등의 특이사항도 포함하여 작성이 되어야 합니다. 대표적인 몇 가지 제형의 제조 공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내용 고형제인 정제와 경질 캡슐제의 제조 공정 설명입니다. 우선 원료를 측량을 한 후에 그 원료를 혼합을 하거나 과립 공정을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 과립을 가지고 타정을 진행을 하거나 캡슐 충전을 하거나 아니면 그 타정이 진행된 나정을 가지고 코팅 공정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코팅 공정이 완료되면은 선별 공정을 거쳐서 포장 공정을 거쳐 입고 출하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때 모든 공정 중간에는 공정관리 시험과 반제품 시험, 완제품 시험을 거쳐서 입고 출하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무균제제인 주사제 앰플에 대한 설명입니다. 고형제와 마찬가지로 제일 처음은 원료 측량을 진행을 하고 이 원료 측량된 원료를 가지고 액물을 조제를 해서 제균 여과, 무균 여과 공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앰플에 충전을 하고 습열 멸균 공정을 거쳐서 이물검사, 밀봉검사, 그 다음에 코팅 공정을 거쳐서 포장을 거쳐 출하를 진행하는 그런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모든 공정 중간에 반제품 시험과 완제품 시험을 거치고요. 그리고 조제 전에는 조제 도구에 대한 어떤 멸균 공정을 거치고, 그리고 무균 제품이다 보니까 작업 중에는 작업장에 대한 환경 점검을 필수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사제, 무균제제인 분말 vial에 대한 설명입니다. 마찬가지로 제일 첫 공정은 원료 측량을 진행을 하고요. 이 원료 측량된 원료를 가지고 vial에 충전을 합니다. 그리고 밀봉 검사나 이물 검사를 진행을 하고 이제 포장이나 출하가 진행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원료 측량이나 작업 진행 전에 조제 도구에 대한 어떤 멸균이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무균 제품이다 보니 작업장에 대한 환경 점검도 동시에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반제품 시험과 완제품 시험을 거쳐서 입고 출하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무균제제 중에 동결건조제에 대한 설명입니다. 마찬가지로 동결건조제도 원료 측량을 처음에 하고 이 측량된 원료로 액물을 조제를 합니다. 그리고 이 조제된 액물을 무균 여과를 하죠. 무균 여과한 액물을 갖고 vial에 충전을 해서 동결건조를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 동결건조가 완료가 된 제품을 밀봉 검사를 하고 이물 검사를 거쳐서 포장 후에 완제품 실험을 해서 출하를 하는 그런 공정 순으로 진행을 합니다. 모든 주사제 무균제제는 마찬가지로 멸균과 작업장 환경점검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다른 제품과 마찬가지로 반제품 시험과 완제품 시험을 거쳐서 입고 출하 공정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의약품 제조 공정 중 주의사항입니다. 제조 공정 중에는 당해 작업에 종사하지 아니하는 자의 작업소 출입을 제한해야 하고 제조 보관 및 품질관리 구역에서 작업을 하지 않은 종업원은 그곳을 통로로 사용해서는 안됩니다. 작업 전에 시설 및 기구의 청결 상태를 확인해야 하며 점검 후 점검 결과는 제조기록서 및 제조위생관리 기록서 등의 기록을 해야 됩니다. 이론 생산량과 실생산량을 비교하여 수율관리 기준에 벗어난 경우에는 그 원인을 조사하고 대책을 수립하여 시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계 설비 제품명과 제조번호 등을 표시해야 하는데요. 한 개 lot의 의약품을 생산하는 동안 사용되는 모든 혼합용기, 저장용기, 공정라인 및 중요 기계에 대해서는 적절히 표시하여 언제라도 그 내용물과 그 lot의 진행 상태를 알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의약품을 제조할 때는 미생물 오염을 방지하고 청정 등급에 맞도록 관리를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조제, 충전, 밀봉 작업을 하는 작업실 또는 무균구역에 작업원이 들어갈 때는 탈의실을 통하도록 하고 원료 등을 반입하는 경우에는 전실이나 패스박스를 거치도록 하며 이때 작업원은 규정된 작업 복장을 하고 소독을 해야 하며 원료 등의 용기를 청결하게 관리하도록 해야 됩니다. 작업을 개시할 때에는 필요한 경우 멸균된 기계기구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여과장치는 소량의 원액을 미리 통과하여 여과 성능을 점검한 후에 사용해야 됩니다. 작업이 끝나면 사용한 기구는 원액이 남아있지 않도록 세척하여 건조한 후에 필요시에는 멸균을 해서 지정된 장소에 보관을 해야 됩니다. 작업실의 작업 환경을 일정한 수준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성능의 공조시설을 갖추고 작업실의 기계 기구 등의 배치에 유의해야 됩니다. 중요 기계 설비에는 진행하는 제품명과 제조번호 등을 표시해야 됩니다.
공기여과 장치의 성능을 정기적으로 점검하여 필요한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다음은 세 번째로 의약품의 공정관리에 대한 설명입니다. 반제품의 공정관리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제품의 균질성 확보를 위한 적절한 시험을 위해서 제조 공정의 검사 항목은 공정 validation 자료를 근거로 하여 설정을 해야 됩니다. 허가된 시험 규격에 일치하도록 관리를 해야 되며 연간 품질평가 등 관련 기록을 통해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검사 항목의 검사 시기 및 검사자는 각 회사의 제조 장비의 특성과 공정 validation 자료를 근거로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정검사는 작업 진행 중에 실시되는 항목과 일부 공정이 완료되어 다음 공정으로 들어가기 전에 실시하는 항목 또는 필요에 따라 생략하고 진행하는 항목 등으로 구분하여 적절히 관리를 해야 됩니다. 완제의약품의 균질한 품질을 보증하기 위해 공정검사의 기준은 완제의약품의 최종 기준과 같거나 더 엄격해야 됩니다. 이전 공정의 평균치와 추정되는 공정의 변화폭을 감안한 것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경우에는 적당한 통계적 기법을 적용하여 기준을 정해야 됩니다. 공정관리는 공정, 공정 간의 적부 판정이며 품질시험은 반제품 및 완제품의 배치, lot에 대한 적부 판정입니다. 부적합 판정을 받은 반제품은 구분 표시하여 잠금장치가 있는 장소에 보관하여 관리함으로써 제조 또는 가공 공정에 사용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반제품은 오염 및 품질의 저하가 일어나지 않도록 보관을 해야 됩니다. 각 보관용기에 품명, 공정명, 보관조건 등을 기록해서 시험 중 또는 시험 완료 등 상태를 표시하는 그런 라벨, 표시 라벨을 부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시험이 완료된 반제품은 품질 저하가 일어나지 않도록 될 수 있는 한 빨리 다음 공정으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완제품의 품질을 보증하기 위해서 필요하면 단위 공정마다 제한 시간을 설정하는 것이 좋은데요. 미리 설정한 제한 시간을 벗어난 경우에는 이것이 반제품의 품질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을 설명하고 문서화해야 됩니다. 제조 공정에서는 공정검사가 완료된 후에 다음 공정을 진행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시험 판정에 장시간이 소요되거나 보관 중 품질 저하가 일어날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시험 완료 전 다음 공정으로 진행해도 됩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합리적인 근거를 반드시 제품 표준서 또는 제조관리 기준서에 기록을 해놔야 됩니다. 다음은 네 번째로 의약품의 제조 및 포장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멸균 조작을 요하는 의약품은 멸균 전과 멸균 후 반제품 상호 간의 혼동이 일어나지 않도록 관리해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서 멸균한 제품과 멸균하지 않은 제품은 라벨을 부착하여 구분하거나 서로 다른 장소에 보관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조 용수의 수질은 제조 공정관리에서 매우 중요하므로 매 작업 시마다 시험을 해야 하는데요. 이것은 검증된 방법에 따라 시험의 주기를 정하여 시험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작업이 진행된 상태에서 특정 장소에서 채취한 제조 용수에 대한 시험 결과가 부적합 판정을 받았다면 이전 적합 결과가 나온 이후부터 현재까지 해당 제조 용수를 사용한 모든 제품과 설비에 대한 검토를 실시를 해야 됩니다. 제조용수도 연간 품질 평가를 실시해야 하며 결과에 따라 시험의 주기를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제조공정관리에서 제조공정 중 기준 일탈한 반제품을 재가공한 경우에는 품질보증부서 책임자의 승인을 받아야 하고 그 기록을 보관해야 됩니다. 기준이나 규격에 적합하지 않은 로트를 재가공하는 것을 결정하기 전에 먼저 부적합의 이유를 조사를 해야 됩니다. 제조공정관리에서 발열성 물질 시험을 실시하는 의약품의 용기나 마개는 건열 멸균 등과 같은 적절한 방법을 통해 세척 멸균한 후 발열성 물질에 대한 시험을 실시해야 됩니다. 완제품의 품질을 보증하기 위하여 중요 공정에 설정된 작업시간을 벗어난 경우에는 제품의 품질에 영향이 없음을 규명하고 그 관련 기록을 보관해야 됩니다. 한약 원료의 제조 공정은 다음 사항을 준수해야 하는데요. 원생약을 세척, 절단 및 단순 가공하는 경우에도 의약품 제조 공정관리 기준에서 정한 바에 따라 관리를 해야 됩니다. 한약 분말을 제조하는 경우에는 연속 작업으로 분쇄한 양을 제조 단위로 관리하며 혼합 생약을 분말로 제조해서는 안됩니다. 다음은 의약품 포장에 대한 설명입니다. 포장 작업을 위한 공정을 설정할 때는 교차오염, 혼입의 위험을 최소화시키는 데 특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낱장 라벨을 사용하여 포장 및 라벨 부착 작업을 할 때도 특별한 관리 절차가 필요한데요. 제품별, 함량 단위별로 전용의 라벨을 첨부해야 하고 포장 작업 라인을 지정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되며 라벨을 부착하는 경우에는 작업 중 또는 종료 후에 모든 제품의 라벨이 맞게 붙여졌는지 육안 등으로 검사를 해야 됩니다.
포장 완료 후 육안검사를 실시한 사람 이외에 다른 사람이 별도로 점검과 확인을 이중점검을 해야 됩니다. 포장 공정관리에서 포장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는 이전 작업의 포장 재료가 남아있지 않은지를 확인해야 하고, 포장 재료는 작업 전에 품질보증부서의 승인 여부와 제조번호 등 인쇄 내용이 정확한지를 확인하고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포장 라인 중 인쇄되는 자재는 그 내용이 제조기록서에서 지시한 대로 인쇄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포장 공정 시 인쇄기를 사용하여 제품의 라벨이나 케이스에 인쇄를 직접 하는 경우에는 모든 인쇄 내용이 제조기록서에 지정된 대로 인쇄되고 있는지를 모니터링 해야 됩니다. 또한 포장재 위에 인쇄되거나 각인된 정보는 흐려지거나 지워지지 않도록 해야 하며, 포장 작업 중인 작업실, 포장 라인 또는 기계 설비에는 제품명과 제조번호를 표시를 해야 됩니다. 포장 작업이 끝난 후 자재의 인수량과 사용량을 비교하여 차이가 있을 때는 원인을 조사해야 됩니다. 포장 공정 중 사용된 표시재료가 작업장에 남아있으면 다른 제품에 혼입될 우려가 있으므로 수령할 때 정확한 수량을 확인하고 포장 작업이 완료된 직후에는 실제 사용량, 손실량, 잔량 등을 파악하여 많거나 부족한 그런 여부를 점검을 하고 제조 지시 및 기록서에 기록을 해야 됩니다. 이때 표시재료의 수량의 차이가 나면 원인을 규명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작업 전후 정확한 라벨 수량을 검사하는 시스템이 있다면 validation, 포장 validation을 진행하여 수량 확인 절차는 생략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의약품 포장 시 가장 중요한 표시자재 관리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표시자재의 보관구역 출입은 승인받은 사람만 출입이 가능해야 합니다. 두 번째, 표시자재의 발행과 사용 및 반납한 수량을 이중점검으로 확인해야 됩니다. 세 번째, 표시자재의 사용 후 차이가 생긴 경우에는 일탈 처리한 후에 CAPA를 진행해서 원인과 대책을 처리를 한 후 진행을 해야 됩니다. 네 번째, 남은 표시자재 중 제조사항이 인쇄가 되어 있는 경우는 모두 폐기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다섯 번째는 허가사항 변경 시 변경 전에 해당하는 표시자재는 모두 폐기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여섯 번째는 제조사항이 인쇄된 표시자재는 제조지시서의 내용과 일치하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사용한 표시자재는 제조기록서에 첨부를 해야 됩니다.
완제품의 표시사항은 제조지시서 또는 제조기록서와 비교하여 제조번호, 사용기한 등의 표시사항을 점검 확인하고 포장 및 표시재료가 제품 표시서에 명시된 내용과 일치하는지 확인하고 기록을 해야 됩니다. 포장 라인에서 꺼낸 샘플을 포장 라인에서 점검하지 않고 작업 현장으로 이동한 경우에는 다시 포장 라인에 절대로 넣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포장 작업을 하는 동안 제품의 검사는 적어도 포장 전체의 외관, 포장의 완전 여부, 제품과 포장재의 일치 여부, 인쇄사항의 적부 여부 등의 점검사항을 포함해야 됩니다. 포장 작업이 완료된 완제품은 품질보증부서의 적합 판정이 나올 때까지 다른 제품과 혼동되지 않도록 보관해야 하는데요. 보관할 때는 제품의 표시사항에 따라 함량, 품질 및 순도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보관 조건에서 보관해야 됩니다. 의약품 용기나 포장에 대해서는 필요한 경우 기밀 또는 밀봉 등의 시험과 검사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보관 조건을 기밀로 허가받은 제품, 특히 수분에 예민한 제품을 포장하는 경우에는 기밀 시험을 하여 수분에 대한 안정성을 확보하도록 해야 됩니다. 다음은 기밀도 시험에 대한 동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로 의약품 반품 및 재포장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반품 대장에 포함되는 사항은 제품명, 제조번호, 수량, 반품 사유, 반품처의 명칭, 주소, 반품일자와 그 처리 내용, 처리일자, 보관 조건 및 유효기간 등입니다. 재포장할 수 있는 조건은 적절한 조건에 보관되었다는 것이 확인된 경우, 직접 용기가 파손되지 않은 경우, 사용기한 또는 유효기간이 충분히 남아있는 경우, 시험 결과가 품질 기준에 적합하다는 것이 모두 만족하는 경우에 재포장이 가능합니다. 반품 및 재포장에서 반품된 제품은 다른 제품과 혼입이 되지 않도록 구획하여 보관하고, 반품 과정 중에 제품 용기, 카톤 또는 표시 문서의 상태가 부적절하거나 그 제품의 안정성, 확인 함량, 순도 등 품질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그 제품의 기준 규격에 적합하다는 것을 입증하지 않는 한 반품된 제품은 모두 폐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반품 사유에 로트 전체의 문제가 내포되어 있는 경우에는 적절한 조사를 해서 필요시 그 로트를 회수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재입고 및 재포장을 하는 경우 1차 포장은 재포장을 할 수 없으며 재포장한 제품의 경우에는 재포장 표시를 하고 별도의 완제품 견본을 보관검체로 보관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반품, 재입고, 재포장 및 폐기에 대한 기준을 기준서나 SOP로 설정을 해야 되고 재입고나 재포장을 할 경우에는 품질보증부서 책임자의 승인이 있어야 됩니다. 재포장을 하는 경우에는 재포장 지시 및 기록서에 따라 재포장을 해야 하며 허가된 전 항목에 대해서 시험을 하여 적합 판정 후 입고를 해야 됩니다. 재포장하는 제품에는 제조번호 등의 재포장한 것을 나타내는 어떤 표시를 해야 하고요. 이때 사용기간을 변경해서는 절대로 안됩니다. 마지막으로 재포장한 의약품은 유통 시 제조사항에 대해서 추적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발생 시 그 제조사항을 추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까지 제조관리에 대한 강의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12번째 강의는 GMP 가이던스 목차 중 9장 제조위생관리를 진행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십시오.